저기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뭔가 어디서 들어본 음성인데.
뭔가 익숙하시죠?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. 네.
여러분 지난 영상 여 보셨나요?
요.
여 못 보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그 이제 상반기 결산 랩을 한번 해봤었는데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댓글을 읽어드림.
와우.
요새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.
네.
국민출판이라고 하는 계정인 것 같은데요. Oh my 크크크 정말 많이 배웁니다. 써먹을 수도 따라할 수도 없으니 배웠다 할 수 없는 것 같기도, 이렇게 남겨주셨고, BBOK2YO? 음원도 나왔으면 좋겠네요. 크크크크 중독될 것 같아요. 이렇게도 불러주세요. 네.
음원으로도 나왔으면 좋겠다고. 김덕원 님이 적어주신 댓글인데요. 귀에 쏙쏙 들어오는 랩과 리듬감 있지와 과하지 않은 몸동작이 눈을 사로잡았습니다.
아, 연습을 더 했어야 되는데. <laughs> 네, 그리고 네.
<laughs> 네. 네, 또 블러썸 송님인데요. 참신하고도 보는 내내 입가에 미소 머금고서 웃으며 보게 되네요. 삶이란 여행길의 책은 친구 맴돌아요 라고 적어주셨습니다.
친구. 네. 네. 그리고 또 그냥 개인. 아, 그 주변 뭐래요?
빛을 발한다. <laughs> 대학생 시절 노래방에서 이렇게 같이 놀았던 <laughs> 네, 허투루 쓰지 않았다 그 시간 약간 이렇게 많이 말해줘서 <laughs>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.
왕년의 지니가 또 나왔다 오랜만에. 네, 네, 네. 네. 저는 주변에서는 이제 뭐 항마력이 딸린다 뭐 이런 얘기 하고요.
네.
끝까지 못 보겠다 해서 1절 보다가 집어 던질 뻔했다고 하는 분도 <laughs> 계시고, 그리고 약간 이렇게 좀 자제했냐, 자제한 게 보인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.
자제.
그래서 저희가 반응이 좋으면 또 1년 전체 결산 올 하반기에도 뭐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웃 출판사에서는 자기네들은 노래로 하겠다 그런 또 마케터 분들이 이런 얘기도 하시고요.
오. 노래로.
아무튼 좀 참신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셀프 칭찬, 셀프 격려하는 시간. 네. 그래도 오늘 또 콘텐츠를 또 준비했죠. 네. 각자 또 용이진이 오랜만에 모였는데 각자 그 여름 이 무더운 날 읽을 만한 책 갖고 왔어요. 진짜 진심으로 추천하는 책. 최근에 이 특강 욥기란 책이 나왔거든요. 특강 예레미야, 특강 이사야에 이어서 IVP 그 성경 스테디셀러 시리즈 특강의 욥기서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권지성 박사님이라고 하는 아주 탁월하신 우리나라 이제 소장학파 교수님께서 욥기서를 굉장히 좀 치밀하게 이제 학술적으로 분석하셔서 쓰셨어요.
오.
욥기서에 대한 해석을 최신의 어떤 연구를 가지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욥기서를 보는 시각을 완전히 좀 뒤집는 굉장히 좀 깊이 있고 탁월한 책입니다. 그래서 고난의 문제나 이런 게 되게 좀 어렵고 이제 저도 사회적인 뭐 고난이나 참사뿐만 아니라 저한테 고난이 닥치니까 약간 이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? 나 열심히 하나님 믿고 살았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리고 약간 좀 이해가 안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사실은 성경 중에서 제일 어려운 책 중 한 권 아닐까요? 탁월한 해설서와 함께 무더운 여름 한번 시원하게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유튜브에 특강 욥기 검색하시면 또 이렇게 잔잔한 그 Study with me 컨텐츠 브이로그도 나오고 하니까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함께 읽을 책인데 제가 작년에 올해의 책으로 꼽았던 벽돌책 왜 이 책을 갖고 왔냐면 이 안에 하나님의 그 고난과 전능성에 관련해서 욥기 문제를 깊이 다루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권을 같이 보면 저는 좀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또 콘텐츠 하나 더 소개해드리는 게 한국교회 탐구센터라고 하는 유튜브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 책 챕터 하나하나를 그 두 분이서 굉장히 깊이 책을 살펴보고 있어요. 그래서 신학 블록버스터 이 콘텐츠를 같이 보시면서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그 영상에는 김용규 선생님 저자분이 출연하시더라고요.
와, 저자분의 모습을 또.
작가님, 저희 마케터 북토크에도 출연.
오세요.
네.
<laughs> 오세요.
이 영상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네, 저는 이상입니다.
네, 저도 두 권의 책을 가지고 왔는데, 저는 첫 번째 책은 살며 사랑하며라는 하워드 밴더웰 저자분의 쓴 책인데요. 표지부터 엄청 시원함이 느껴지지 않나요? 그래서 저절로 약간 읽고 싶게 만드는 무더운 여름 책입니다. 그래서 저 무더운 여름에 조금 좀 귀찮고 처질 수 있는데 챕터마다 호흡이 엄청 짧아서 되게 쉽게 쉽게 읽히는 정말 고마운 <laughs> 책입니다. 네, 그래서 저자분의 또 평생의 그런 목회 경험과 인생의 경험들도 잘 풀어져 있는 책이고요. 챕터마다 관련 성경 구절과 적용 질문들이 또 있어서 이 책을 더욱 풍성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무더운 여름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욱 뜨겁게 할 수 있는 고마운 책 살며 사랑하며를 추천합니다. 함께 읽으면 좋을 책을 뽑아봤는데 이재영 저자분의 오두막이라는 책입니다. 전 정말 이거를 1시간 동안 그냥 다 읽었어요. 이 책 한 권을. 되게 그만큼 또 이것도 쉬운 책이고 눈물을 닦으면서 읽었던 책인데요. 되게 마음을 적셨던 뜨거운 책입니다. 그래서 저는 살며 사랑하며에 나왔던 좀 적용의 삶들이 이 책에 담겨져 있다고 생각해요.
제목 하면은 약간 공동체 생각나는데 맞나요?
맞아요. 공동체. 가장 낮은 이들에게 속도를 맞춰주는 공동체의 삶이 여기에 담겨 있고, 또 실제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이 공동체의 삶, 우리 이웃의 이야기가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. 또 삶으로 삶을 돌아보게 만드는 고마운 책이라서 여러분들께 추천합니다. 네.
무더운 여름 저희 추천 잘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댓글이나 피드백 같은 거 남겨주세요. 유튜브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 아무데나 남겨주시면 저희가 꼬박꼬박 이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지금 여기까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보신 분들 유튜브 가셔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
지금 네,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가 좀 낮거든요. 네, 지켜보고 있습니다.
지켜보고 있습니다.
네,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
네.
다음에도 또 재밌고 좀 발랄하고 네, 신선한 콘텐츠 찾아오겠습니다. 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가볼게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